이쪽인 기부근지
자, 이제 법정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사건, 지금 형사재판이고요. 제삼 사건 형사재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먼저 삼 사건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역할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디.
액션.
레디.
어? 누구지?
안녕, 나 오 학년 구 반 학생이야.
아, 안녕.
그래, 우리 친하게 지내자. 며칠 뒤 배추님이 단체 카톡방에 초대되었습니다.
뭐지?
안녕. 너 예전에 왕따였다며?
누가 그래? 너 왜 없는 말 지어내?
거짓말. 애들한테 다 소문났어.
너 진짜 실망이다.
그러게, 다른 반 애들도 다 알던데?
너 왕따 맞잖아. 어디서 아닌 척을 해.
너희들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
잘 있어라.
음,
네. 사이버 학교폭력으로 형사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버 학교폭력인 제삼 사건 모의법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추가 판사예요. 애들 다 떼요.
변호인 어디 있어?
배추가 판사야. 네, 시작해주세요.
지금부터
얘들아 조용.
법정에선 정숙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산토피아 제삼 회 학생 자치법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판부 입장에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센터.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이민준 학생, 이민준 학생은 본 학생 자치법정에서 피고인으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학생은 자리에 들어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 이민준 학생은 일어서 주십시오. 무슨 말이 맞으면 네 라고 대답해 주십시오. 피고인은 오 학년 구반 이민준 학생이 맞습니까?
네.
피고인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산토피아 학생 자치법정을 진행하기 앞서 변호인, 검사, 배심원단에 대한 역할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는 학생 자치법정에서 법규 위반 사실을 확인하고 규칙 위반에 대한 규정상의 처분을 요청하는 일을 맡습니다. 이때 사실을 확인하고 처분을 선고하는 기준은 산토피아 재판부와 배심원단의 협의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검사는 판결을 내릴 배심원단과 아, 내릴 배심원단과 판사에게 엄정한 판결이 나올 것을 요청하고 주장해야 합니다. 또는 검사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증인을 신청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 변호인은 피고인 이민준 학생의 변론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위반 사실에 대한 앞으로의 개선 약속 등을 제시함으로써 정상 참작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증인을 요청할 수 있으며 증거 자료 또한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심원단은 듣고 난 후 회의실에서 피고, 피고인에게 내릴 조치의 경감을, 경, 경감의 정도를 결정하며 이에 따라 적절한 처분을 내릴 수 있도록 합니다. 만장일치에 이를 때까지 배심원단은 회의실에서 조정해 주셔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만장일치가 원칙이나 불가피한 경우 다수결에 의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본 학생 자치법정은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산내초 오 학년 학생들이 스스로 산토피아의 질서를 세워나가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피고인 이민준 학생은 검사, 학생이나 배심원단에게 나쁜 감정을 갖지 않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모두 최선을 다해서 재판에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선서가 있겠습니다. 피고인 선서해 주십시오.
이민준 학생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이민준 학생 선서하십시오.
선서. 나 이민준은 나 스스로의 명예와 산토피아의 명예를 걸고 이 법정에서 성실한 태도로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
배심원 대표 선서하십시오.
아까 김준성 학생이었죠? 네, 김준성 학생 해주세요. 선서문 전달해주세요. 네.
선서! 선서! 저희 배심원 일동은 이 재판에 있어 사실을 정당하게 판단할 것과 진실한 판결을 내릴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지금부터 이민준 학생에 대한 학생 자치 법정을 시작하겠습니다. 검사 신서연 학생 참석 예를 낭독해 주십시오.
이민준 학생은 사이버 학교폭력으로 인하여 산토피아 자치법정에 회부되었습니다.
검사는 사이버 학교폭력에 대해 신문해 주십시오. 이민준 학생은 검사의 질문에 대답하시면 됩니다.
이민준 학생은 사이버 학교폭력한 것을 인정합니까?
네, 인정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재미로 했습니다.
하지만 재미로 학교폭력을 한 것은 본인의 도덕성이 없었던 것 아닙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증인 요청드립니다. 저는 산내초등학교 오 학년 구 반 신은철입니다. 증인으로서 조사한 자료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톡방을 조사했더니 지금 알려진 내용 말고도 다른 이야기 또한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대한민국 형법 제삼백십일 조에 따르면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본 사건에서 피고인 이민준 학생은 사람들이 많이 모인 단체 카톡방에서 상대방을 놀리고 모욕감을 주었으므로 벌금 이백만 원을 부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피고인 이민준 학생은 피해자 학생을 협박하여 공포감을 주었으므로 형법 제삼백팔십삼 조에 이백팔십삼 조에 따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으므로 피고인 이민준 학생에게 추가로 삼백만 원의 벌금을 부과해야 합니다. 따라서 모욕과 협박에 관한 두 가지 죄목을 더하여 오백만 원의 벌금을 부과하는 것이 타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검사님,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한 사유가 있던 재미로 사이버 학교폭력을 한 것은 학생이 법규를 지키고자 한 도덕성이 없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 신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인 변론해주세요.
검사 측 신문에 기반을 두고 몇 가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고인은 검사 측 신문 이렇게 카톡방에 초대하라고 곤란하게 한 것에 대해 동의하시나요?
학교폭력을 한 것은 동의하지만 저 말고도 다른 아이들도 같이 했습니다.
이민준 학생은 학교폭력을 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 사건에 대해 뼈저리게 반성 중이고 이에 대한 증거자료를 제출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보이는 만큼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저에게 반성의 기회를 주신다면 올바른 의식을 가지고 앞으로 반성하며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배심원단 협의에 의견 전달 바랍니다.
배심원단 최종 의견 전달입니다.
제삼 회 산토피아 모의법정 제삼 사건 피고인에 대한 판결입니다. 이민준 학생에게 벌금 백만 원과 봉사활동 다섯 달을 선고합니다.
재판부 퇴장이 있겠으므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이상으로 산토피아 학생 자치법정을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